코인 유튜버 중에 설명란이나 댓글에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으로 떡상 <laughs> 코인 <laughs> 내가 오늘 도지 검색했어? 도지! 이런 걸로 해서 문자 넣어주세요 라는 방송 보지 않으셨습니까? 아니면 숫자도 있죠? 숫자 칠, 숫자 영 이런 거 넣어달라고 하는 코인 유튜버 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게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내가 도지코인 시황 검색하잖아요? 이런 영상 엄청 많을걸요? 도지코인 시황 동영상. 아, 도지코인은 너무 유명해서 그런가? 여기다 검색해볼까? 여기 있죠? crypto 일 번지 오십만 구독자. <laughs> 오십만! 무려 오십만. 음. 와, 영상 뒤지게 많이 올리죠? 조회수 몇 배밖에 안, 안 나오는데. 자, 이거 누르면 뭐라 뜬다? 보이십니까? 코인대가 정대표 땡땡땡땡 땡땡 내용 나와있죠? 꾸준히 상승할 종목을 선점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로 문자 주세요. 아, 이런 거 많고요. 아, 여기 나, 나랑, 나랑 닉네임 똑같은 거. 여기 coinduck. <laughs> 저랑 닉네임 똑같거든요. coinduck 채널 구독자 오십이만입니다. 채널은 내가 먼저 했는데 얘가 나중에 이름 바꿔서 이렇게 진행하죠. 얘는 도지코인 coinduck 구독자 이벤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이렇게 연락 넣으라고 하죠. 요즘 이런 유튜버들이 많습니다. 아, 참고로 이 코인덕이랑 저랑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 채널명만 똑같아요. 자, 그리고 방금 말한 저 두 채널을 지목해서 말하는 거 아니고 저런 류의 방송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 예, 저기다가 문자 넣는 순간 피곤해집니다. 당신은 돈벌입니다. 당신, 당신의 문자 넣는 그 순간 저 사람은 수익입니다. 끝났어요. 여기서 끝났어. 저분이 뭐 무료로 뭐 분석하고 뭐하고 뭐 해주죠. 그런 거 이, 이야기하는 거 사실 틀린 것도 많고 뭐 맞는 것도 종종 있겠지만 뭐 사람들 모아가지고 그냥 문자 넣으면 단톡방 넣고 뭐 그러죠. 그 다음에 또 리딩하고 뭐하고 다른 데 추천하고 다른 방 초대하고 막 그러죠. 그걸로 돈 버는 놈들입니다. 한 번 문자 넣으면 계속 연락이 옵니다. 왜 그러냐면 저한테 이런 문의가 왔습니다. 코인덕님 혹시 디비 파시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단어는요, 디비입니다. 디비, 디비, 데이터베이스. 당신이 가지고 있는, 당신이 알고 있는 회원들의 개인 정보를 팔아라 이겁니다. 이거를 돈 주고 팔아요. 왜? 타켓 광고가 되잖아요. 저런 아까 보여준 여러 유튜버들 정보 보고 코인 분석 리딩 방송 보고 거기에다가 문자 넣어달라 해서 문자 넣잖아? 타겟이죠. 무슨 타겟? 후루룩 짭짭 당하기 딱 좋은 파닥파닥 물고기 아니에요. 코인 관련돼서 관심 있는데 본인 투자는 잘 못하겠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제대로 된 전문가는 아닌데 이상한 전문가 찾아가지고 이제 아 하면서 나 한번 맛있게 한번 끓여 먹어주세요 하고 가 있는 물고기입니다. 그분들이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다른 사람한테 갖다 팔아요. 그래서 제가 시세를 알아봤거든요. 시세. 자, 시세 알아봤는데 허벌 허벌 시청자 칠백 원입니다.
한 건당 전화번호, 당신의 전화번호입니다. 여기도 문자 넣으면 그 전화번호 남죠. 당신의 전화번호가 칠백 원에 팔립니다. 칠백 원에. 한 놈한테 팔까요? 다 팝니다. 다 팔아. 그래서 서로 서로 디비가 겹쳐. 내가 만약에 디비를 모았어요. 다른 사람에게 팔았어. 그 사람이 저한테 사간 그 디비를 또 다른 사람한테 팔고 또 다른 사람한테 팝니다. 그래서 저런 유튜브 방송에 문자 한 번이라도 넣으면 당신의 데이터 정보가 그런 불법 코인, 불법 투자, 선물, 주식, 코인 이런 쪽에 무수히 계속 돌면서 연락이 오게 되는 거예요. 스팸 문자 계속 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화번호는 허벌 시청자 칠백 원입니다. 허벌 시청자라는 거 뭐냐? 나도 어디서 사온 거고, 나도 어디서 받아온 거고, 요런 거 칠백 원. 파닥파닥 방금 당한 시청자 제일 비싼 거 맞습니다. 비싼 놈이에요. 사만 원입니다. 지금 당장 유튜브에서 낚아올린 시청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사만 원입니다. <laughs> 우리 시청자 팔면 한 명 더 사만 원에 팔 수 있어. 우리 방송. 아니 우리 방송 분들은 어 제가 투자 관련해서 추천하고 리딩하면 <laughs> 뭐 보고 좀 투자하시잖아요. 그런 분들 내가 갖다 팔잖아? 사만 원입니다. <laughs> 진짜 이렇게 팔더라고. 와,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그 사, 다들 몸값이 사만 원씩 하시는군요. 네, 농담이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서로 돌고 돌고 하는 그 전화번호들은 칠백 원, 비싼 것들 지금 당장 사기치기 좋은 사람들은 사만 원에도 팔립니다. 거의 뭐 시가다 시가. 당신이 저기 번호 걸린 방송에다가 문자를 넣는 그 순간 당신은 그냥 사기 피해 예정자입니다. <laughs> 얼마나 사기를 잘 당하냐면 이렇게 사만 원을 파냐고요. 정말 웃기더라고요. 개털렸다님 경험입니다. 삼 년 전에 저런 데 문자 남겼다가 스팸 문자 뒤지게 와가지고 전화번호 안 남기는 게 좋다라고 하죠. 대부분 저런 거 문자 한번 남기신 분들은 아십니다. 저런 걸로 한번 연락 넣으면 계속 옵니다. 당신의 정보는 팔렸거든요. 이렇게 사만 원으로 해가지고 또 다른 사람한테 팔고 다른 사람한테 팔고 계속 팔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웬만한 이런 데 연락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신의 개인정보 팔리는 거는 물론 거기서 이제 리딩을 하죠. 그런데 이제 리딩방을 처음에 A 리딩방에 처음 초대를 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들어가서 상담하고 그 신천지 마냥 신천지 마냥 그 면접 비스무리한 걸 해요. 가가지고 대화를 합니다. 이 새끼가 사기를 당하기 딱 좋은 놈인지 아닌 놈인지. 그 A 리딩방에 사람이 많은데 거의 다 작업 계정이에요. 아시죠? 신천지도 처음에 사람 속일 때 사람 네 명이서 만나는데 나 빼고 모두 신천지죠. 그 상태에서 나만 꼬시잖아. 똑같습니다. 저런 리딩방 들어가잖아요. 당신 빼고 다 작업 계정. <laughs> 다, 다 그쪽 사람들입니다. 똑같은 뭐 한두 명이 그냥 닉네임 바, 이름 아이디 바꿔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기서 아, 이 새끼 사기 잘 나갈 것 같네. 그러면 뭐로 넘긴다? B 리딩방으로 넘겨요. 그래서 B 리딩방에서 매매하다가 이제 또 뭐 잘 되거나 못 되거나 수익 봤으면 브이브이아이피로 넘겨줄게 하면서 C 리딩방으로 넘기고요. 손해 봤어? 손해 복구시켜준다고 해가지고 C 리딩방으로 보냅니다. 그럼 거기서는 이제 또 뭐 하냐? 이젠 코인 리딩 안 해요. 어? 현물 리딩 안 해요. 마진합니다. <laughs> 마진 리딩해요. 마진 리딩. 마진 리딩하고 손실 봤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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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호객님, 호객님, 피해, 사기 피해 예정자님 또 준비돼 있죠. 이제 D 리딩방으로 합니다. D 리딩방은 무슨, 무슨 거 매매하냐? 프라이빗 세일. 어차피 인생 막장으로 간 사람이죠. A 리딩방에서 털리고, B 리딩방에서 털리고, C 리딩방에서 털리고, D 리딩방에서는 마지막 인생 막장 간 사람들에게 이거 사기 팝니다. 프라이빗 세일. 이거 뭐죠? 아, 쉽습니다. 엘뱅크 같은 쓰레기 개 잡거래소를 좋은 거래소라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상장되어 있는 뭐 만약에 음 진도 진도지라고 합시다. 진도지라는 코인이 있어요. 진도지라는 코인, 진도지라는 코인이 엘뱅크에 있어. 근데 현재 거래가가 오백 원이야. 그런데 D 리딩방에 들어와 있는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호, 호, 아, <clears throat> 고객님들에게 이백 원에 혹 or 백 원에 살 기회를 드립니다. 대신에 육 개월 lock-up입니다. Lock-up은 뭐냐? 육 개월 동안 이제 보호예수 같은 거예요. 못 팔게 만드는 겁니다. 육 개월 뒤에 물량 풀, 이제 팔 수 있게 만드는데 그때 가서 파셔라 라는 겁니다. 이걸로 사기치는 거예요. 끝나는 겁니다. 인생 여기서 끝이야. <laughs> 돈 다 날린 겁니다. 끝났어요. 저기서 A 리딩방에서부터 사기꾼들끼리 다 모여 있는데, 어이, 관심 있는 척, 투자 잘하는 척, 어 그런 척하면 무조건 다 딸려 들어가가지고 프라이빗 세일 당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프라이빗 세일 다음도 있죠. 예. 마지막 다단계입니다. <laughs> 그냥 다단계. 그냥 다단계 이런 거 당하셔가지고 그냥 설거지 당하고 그냥 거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여러분들이 유튜브, 유튜브를 보시다가 코인 유튜버 중에 설명란이나 댓글란 혹은 이제 영상 화, 화면에 문자 넣어주세요. 자기 번호 걸었다? 예, 무조건 걸으시면 됩니다. 첫째, 저기다 문자 넣는 순간 당신의 디비는 팔린다. 당신의 개인정보는 개나 소나 다 팔린다. 그래서 스팸이란 스팸 문자 오지게 받는다. 이게 문제고요. 둘째, 그 리딩방을 들어가서 당신 빼고 모두 다 사기꾼인데 거기서 당신이 관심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 다른 리딩방으로 넘겨서 더 좋은 전문가, 더 브이아이피, 더 좋은 대우하는 척을 하면서 이상한 거 추천한다. 이상한 거 추천하다가 결국엔 당신은 사기 당한다. 프라이빗 세일 사기 당하고, 다단계 사기 당하고, 코인 뭐 채굴 사기 당하고, 그냥 사기로 그냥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개 거지 되니까요. 웬만하면 그냥 번호 걸린 유튜버 거르시면 됩니다. 그냥 믿고 거르세요. 쓰레기입니다. 진짜 진짜 제가 코인 업계에서 일하잖아요. 코인 업계에서 일을 하고 지금 뭐 유튜브 아닌 코인 업계죠. 그리고 리딩 컨텐츠를 하고 있죠. 제 컨텐츠가 리딩 컨텐츠예요. 하는 사람으로서 그냥 개 빡칩니다. 저런 사기꾼들 때문에 사기꾼들 때문에 우리가 더 쓰레기로 보이잖아요. <laughs> 우리가 하는 것도 뭐 그렇게 썩 그렇게 엄청 좋아 보이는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들에게 제대로 분석하고 그래도 돈 벌고 나도 나도 제대로 매매하는 거 그런 모습 보여주면서 사람들에게 증명하는데 저런 사기꾼들 때문에 이미지가 안 좋아진다.
자정작용해야지. 그래서 여러분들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번호 걸린 방송 거르세요. 뭐 구독자 많다고요? 계정 산 겁니다. 무조건입니다. 계정 산 거예요. 그래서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보자. 채널 눌러서 이것도 검색할 수 있거든요. 채널 들어가서 구독자 구독자 이거 오십이만이죠. 채널 유튜브 채널 검색. 유튜브 채널 검색 막 이런 데다 들어가서 해당 채널 막 검색하잖아요. 여기 오십이만 뜨죠? 이런 거 옛날 영상 뭐 지워진 영상 이런 거 있을 수 있거든요. 영상 분석. 아, 최근 구십 일밖에 없구만. 완전 완전 옛날 것까지 보이잖아요. 다른 채널 영상 이런 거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아, 그냥 무조건 샀구나 싶습니다. 이봐요. 알고리즘 스코어 다 났고 제대로 안 되죠? 이 채널 보시면 그냥 구독자 갖다 팔아가지고 구독자 늘지도 않고 가만히 있죠. 그래서 저런 방송들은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구독자 많으면 사람들 믿는데 그냥 거르시면 돼요. 아시겠죠?
진짜 코인 유튜버는 쓰레기 거래소랑 디엑스엑스 월렛 왜 이렇게 추천하는 거임? 그리고 왜 이렇게 댓글 관리들은 그렇게 열심.
그쵸, 다들 댓글 관리 열심히 하는 거죠. 유튜브 마케팅 하시, 하시는 쓰레기 같은 분들이니까 그런 거 잘 하시는 겁니다. 그런 게 업이니까. 김 박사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덕덕.
방송 켰더니 내 전문 분야다. 선물 말고 시청자 위하는 척하는 치은키응이라는 유튜버는 업비트만 하라고 하면.
업비트 하라고 하면서 문자 넣으면 실제 현물만 함. 근데 회비에 따라서 방 나눠서 높은 등급한테 천추매하고 낮은 등급에게는 이제 설거지한다. 뭐 그런 것도 있네요. 뭐 여러 가지 있네요. 송비디 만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또 그래서 여러분들 웬만하면 번호 걸린 방송은 그냥 걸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꼭 돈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투자하실 때 한 번씩 생각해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 물론 저 또한입니다. 저도 투자를 실패할 때도 있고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했는데 그 친구가 올라갈 때도 있지만 안 올라갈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무슨 투자 방송을 보든 무슨 경제 방송을 하든 뇌 빼고 보지 마시고 꼭 생각해 보시고 본인의 생각을 놓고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하... 저런 사기는 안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육십이만 코인 유튜버. <laughs> 맞아, 그런 것도 계속 뉴스에 나오죠.